왜냐면 저도 제가 노래할 때 다른 분들이 뭐 이렇게 다른 짓 하면 조금 신경 쓰여요.
예성 씨랑 노래방 가면 예성 씨 노래 안 해요.
아,
가만히 있어요. 그럼 사람들이 예성아 너 노래 좀 해봐. 예성아 너 아니면 안 돼. 노래 듣고 싶어. 이러면 절대 노래 안 해요. 그렇게 한 1시간 정도를 정말 아무것도 안 하고 책만 보고 가만히 있어요. 그럼 사람들이 기대감이 올라가잖아요. 진짜 뭐 집중해준다고 하는데 그냥 혼자서 그랬어? 아니야 지금 목이 안 좋아서. 아니야 노래 형 뭐 한번 해봐. 이거 좋을 것 같아. 이래놓고 말도 가만히 있어요. 그러다가 사람들이 우리끼리만 노래하고 그러면 좀 미안하잖아요. 그래서 아 예성아 너 해봐, 얘 해봐 해봐 막 하면은 그럼 자기 번호 고르지도 않아요. 한 남자. 아니 혼자서 자기가 보고 책 봐서 번호 누르면 되는데 사실 그러다가 자기 좀 불러요. 그 사람들이 한 시간 만에 노래 부르니까 집중, 극도의 집중을 딱 해준단 말이에요. 그 노래를 딱 한 남자 잠깐만 잠깐만 왜? 내가 방송에서 불렀던 거랑 달라. 꺼봐. 그럼 자기가 끄면 되는데 혼자 앉아가지고 꺼봐 꺼봐 이래요. 그럼 꺼줘요. 그러면은 대부분이 그냥 노래방 가면 마이크 그냥 부르잖아요. 특이 형, 왜? 에코 좀 세. 에코 좀 줄여줘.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좋아, 좋아. 그러더니 계속 항상 이렇게 해서 사람들이 집중을 끄는 수법이죠?
아, 아니에요. 근데, 사실은 그때, 예, 사실인데, <laughs> 저 이특 씨, 어쩜 그렇게 제가 한 일에 대해서 그렇게 사사건건 그렇게 다 기억하고 있어요.
왜 이렇게 크게 웃어요? 사실이잖아요. 안 되겠다. 형 부활 노래 들어봐. 아, 자기가 고르면 되지.
아니, 사실은, 그날 이제 저희가 오랜만에 친구들끼리 만났었고, 또 이제 동해 씨가 한국에 있어서 오랜만에 같이 만난 건데, 글쎄, 맨 처음부터 누가 다른 사람이 먼저 노래를 시작한 게 아니라, 그냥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에서 갑자기 저한테, 예성아 노래 좀 불러줘. 계속 이렇게, 부탁을 하니까 좀 그랬었어요. 그래서, 예.
신정현 씨가 이특 씨, 예성 씨 성대모사가 제일 똑같아요.